본격적으로 동장군이 기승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쉬고 먹고 즐기고 겨울이라 더 즐거운 인제 여행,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해피데이 인간 비타민 리포터 김재희입니다. 요즘 날씨가 진짜 많이 춥죠? 이렇게 추울 때일수록 추운 곳에 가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바로 인제인데요. 인제하면 우리가 잘 아는 백담사, 합강정 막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지만 이렇게 눈 내린 인제는요, 자작나무 숲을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오늘 저와 함께 인제 여행 가실 텐데 먼저 자작나무 숲부터 걷고 가실게요. 갑시다.
미끄러운데 조심해야 될 텐데.
인제를 놀러 왔다면 빼놓을 수 없는 자작나무 숲. 겨울이면 그 아름다움은 배가 되는데요. 하얀 눈이 내려앉은 절경을 눈에 담기 위해 방문한 관광객들로 북적였습니다.
자작나무 그동안 와보고 싶었는데 왔더니 눈까지 와서 더 좋아요.
아, 지금 보니까 이렇게 좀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나요?
네네.
몇 살로 돌아가신 것 같아요?
열다섯 살. <laughs>
저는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와가지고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래도 이렇게 바라보는 이 풍경은 또 어떤가요?
아, 풍경 저쪽으로는 좀 초겨울, 지금은 눈이 있어서 더 겨울을 더 느낄 수 있어서 좀 좋죠.
시원하고 맑은 공기와 주변에 펼쳐진 멋진 자연들. 그냥 눈으로만 담아가긴 너무 아쉽겠죠? 인생사진 명소로 유명한 눈 내린 자작나무 숲에서 셀카까지 찍어줬다면 이번엔 트레킹으로 온몸을 따뜻하게 녹이러 갈 차례입니다. 자작나무 숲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온천인데요. 이곳에 조금 더 특별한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요, 여기. 나왔어요.
아, 겨울하면 온천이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여기가요, 제가 정말 겨울만 되면 자주 오는 애정하는 바로 온천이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이 온천 어떻게 좀 특별한가요?
일단 깊은 산 속에 조그만 아주 가장 작은 온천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땅속 깊은 곳에서 나오는 그 물이 게르마늄 그 함량이 많은 그런 온천입니다.
어, 게르마늄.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고 해독작용에도 탁월해 기적의 원소라 불리는 게르마늄. 이곳 온천수 내 게르마늄 함유량이 무려 국내 일 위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와, 세계 이 위래요.
네.
와, 아, 여기 보세요. 어머나, 이 설악산의 전경을 바라보면서 노천욕을 즐길 수 있는 이곳. 와, 너무 멋있지 않아요? 이 겨울에 이게 말이 돼? 근데 너무 추워. <laughs> 빨리 들어가야겠다.
어! 어!
어우 소리가 절로 나오죠.
제이 씨의 표정이 벌써부터 모든 걸 말해주는데요. 눈 쌓인 설악산을 바라보며 즐기는 뜨끈한 노천욕이라니 보는 저까지 피로가 다 풀리는 기분입니다.
여러분, 요즘 아우 건조해요, 건조해 이런 말을 달고 사는 진짜 겨울이잖아요. 이 겨울왕국 인제에서 따뜻함과 촉촉함을 담아가세요. 촉촉해.
올겨울 인제에서 멋진 풍경과 함께하는 노천욕 잊지 말고 즐겨보세요.
이 때 빼고 광내고 목욕도 했겠다. 여행의 별미, 인제의 맛을 찾으러 가봐야겠죠.
먹으러 가야죠.
이렇게 또 추운 날 딱 어울리는 음식이 있어요. 저와 함께 가시죠. 아, 추워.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인제 여행 중인데요.
네.
인제에 오면 이 황태 요리 꼭 먹고 가야 되잖아요.
아, 그럼요.
그런데 오늘 저에게 이제 맛보여주실 요리가 황태국,
아니고요.
황태조림!
어,
아니고요.
아니고 좀 특별한 요리를
스무고개인가요?
네.
선보여주신다고 하셨어요.
아, 그렇죠. 황태 삼합 전골이에요.
황태삼합이요?
삼합인데 전골인 것도 신기해요.
홍어 삼합도 아니고 낙곱새도 아니고 황태 삼합 전골이라니 어떤 음식인가요?
황태 덕장 하시던 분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이제 황태가 이렇게 덕에 다 걸려 있잖아요, 겨울에. 그랬다가 바람 불어가지고 요 코가 뚝 떨어져 갖고 이 밑으로 이제 땅바닥에 떨어진대요. 그래서 그걸 낙태라 그러더라고. 그러면 그 낙태를 다시 이제 거는 것보다는 그냥 김치찌개에 넣어서 그냥 부글부글 끓여 먹고 그랬대요.
어,
그러면 나도 이제 이 통황태를 불려가지고 묵은지하고 얘하고 통삼겹살을 덩어리채 넣어갖고 같이 푹 끓이면 맛있겠다 이렇게
음. 와.
아이디어가 있으셨군요.
생각이 떠올랐어요.
네, 개발하신 레시피네요.
네.
본격적인 요리 시작을 위해 먼저 육수를 준비하는데요. 손질해준 통황태와 함께 들기름을 넣어 푹 끓여준다고 합니다. 황태와 들기름만으로도 깊은 육수의 맛이 우러난다고 하는데요.
아, 황태는요, 들기름하고 궁- 궁합이 잘 맞아요. 근데 참기름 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참기름은 쓴맛이 생기고 들기름은 고소한 맛이 생겨요.
어.
그래서 들기름 가지고 끓이셔야 돼요.
직접 담근 묵은지만을 사용한다는 사장님. 몇 번의 시행착오를 겪은 후 딱 알맞은 식감의 숙성 연도를 찾아냈다고 합니다. 황태와 통삼겹살을 묵은지로 잘 덮어주고 그 위에 육수를 부어 무쇠솥에서 잘 익을 때까지 끓여준 후 맛을 돋워줄 부재료들을 올려 손님상에 나가면 완성입니다.
어, 푸짐하네요.
네.
맛이 없을 수가 없겠어요, 이건.
네.
와, 이 황태가 한 마리가 통으로 들어갔고요. 이 통삼겹에 묵은지까지 보글보글 소리만 들어도 이거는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다 하는 이 전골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니까요.
긴 말이 뭐가 필요하겠어요. 얼른 얼른 맛을 한번 볼게요.
역시 먹을 줄 아는 제이씨. 묵은지 길게 찢어 그 위에 통삼겹살 올리고 황태살 올리고 돌돌 말아 한 입에 넣는데요. 그 맛은 어떤가요?
우선은 통삼겹이 푹 삶아져가지고 되게 부드러운데 거기에 이제 담백한 황태 맛이 들어갔잖아요. 그걸 싸주는 이 묵은지의 식감이 간을 싹 다 잡아줘요.
홍어 삼합도 맛있는데 요건 또 진짜 담백하고 별조이네.
음. 어.
살짝 감춰놨지만 요 고기, 요 김치, 무엇보다 국물이 짱이네요.
아.
따봉!
인제 한 체육관, 분주하게 모여 기다리는 사람들, 과연 무슨 일일까요?
여러 가지 분단에 따른 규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개발도 제한되고 또 출입도 어렵고 해서 피해를 많이 봐서 어, 우리 강원도는 이 지역을 평화지역이라고 부르고 이 평화지역에서 여러 가지 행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훌륭하신 가수나 연주자들을 모셔서 공연을 하고 그 공연을 보러 이제 외지의 관광객들도 오시고 어, 또 이런 일들을 어, 지역 축제나 또 전통시장의 행사하고도 연계를 해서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되도록 이렇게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문화행사까지 아주 풍성하네요, 이번 코스가.
평화지역 문화재생의 일원으로 진행되는 평화이음 토요 콘서트. 어느새 좌석은 관객들로 가득 채워졌는데요.
아, 오늘 누구 보러 왔어요?
윤도현 밴드요.
저는 인순이요.
아, 그쵸.
<laughs> 인순이 팬이니까.
아, 진짜요?
<laughs>
<laughs> 조항조 오빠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본격적으로 콘서트가 시작되고 음악 소리와 함께 관객들의 함성 소리가 공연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가수 인순이의 무대를 시작으로 와이비의 락 스피릿 넘치는 공연까지 콘서트는 점점 하이라이트를 향해 가는데요. 관객들 역시 가수와 하나 되어 신나는 공연에 흠뻑 빠져듭니다. 이때 갑자기 커진 군 장병들의 함성 소리, 바로 걸그룹 다이아의 등장 때문이었는데요. 군 장병들의 환호성을 자아낸 무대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유독 저기서 함성이 커질 땐 이유가 있죠, 다.
<laughs> 너무 좋아하시네요.
어우, 저 추운데 반팔을 입고.
그러니까요.
다음 무대는 트로트계의 신사 조항조 씨의 무대입니다.
국민의 염원이잖아요. 한반도 평화 통일을 위해서 우리 국민들의 마음을 함께 모아서 콘서트에서 이렇게 좀 함께 이 열기를 보여드리면 앞으로 우리 북한에 있는 모든 우리 북한 국민 여러분과 같이 함께 또 이런 평화의 콘서트 한번 멋지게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네. 네. 아.
이 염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남과 북 평화를 위해서 여러분 함께 화이팅!
파이팅!
좀 뭔가 뭔가 심장도 막 벌렁벌렁하고 어쨌든 좀 재밌게 보내다 간 것 같아요.
그래요. 우리 친구는요?
그냥 눈만 정화됐습니다.
<laughs> 아니, 뭘 봤길래 눈이 정화된 거예요?
다이아요.
다이아! 오늘 다이아 봐서 즐거웠어요?
네, 정말 좋았습니다.
다이아 누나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인제에 이런 콘서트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조금 인제는 약간 좀 지방이라 이런 문화 생활이 좀 어렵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콘서트가 있어서 오늘 왔습니다.
추운 겨울 인제로 놀러 오세요.
대표 관광지부터 따뜻하게 즐길 수 있는 온천과 특색 넘치는 맛집, 그리고 문화 공연까지 겨울이라 더 즐거운 인제로 놀러오세요.